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어린 양떼들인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항상 새롭게 새롭게 영원한 생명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와 찬양 드립니다. 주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 34장 20절에서 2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아멘. 우리 양떼들의 목자이신 그리스도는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양떼들 목자이신 그리스도로부터 그 구원받는 구원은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이며 그 구원을 붙들고 있는 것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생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양떼들 목자이신 그리스도는 양떼의 음성만을 듣는 그 양떼들을 찾고 찾아서 세상 길 가운데 방종방탕하게 흩어져 있었던 양떼들이라 할지라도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부름을 쫓아서 행하는 그 양떼들은 영원한 영생의 생명으로 다시는 이 세상 어두운 가운데 멸망하지 아니하도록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여 주셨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것이 영원한 영생의 생명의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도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 어두운 가운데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고 있었던 그 어리석은 양떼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와 총명의 계시로 그 생명 안에 하나님의 영적 생명을 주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선물로 주시고 그 양떼들이 이 세상 삶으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삶으로 거듭나게도 하시고 이 모든 절차와 과정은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 사랑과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베드로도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였지만은 양들의 목자신 그리스도는 베드로를 그 양들의 목자로 택하심을 있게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다가 그는 넘어졌지만은 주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시고자 그곳에서 일으켜 세워서 이 세상 복음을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거케 하는 하나님 생명의 목자로 사용하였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이 불못 같은 이 어두운 세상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그 대가로 우리를 살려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영생의 생명에 감사와 찬양드리면서 이 땅에서 아직도 방종방탕하고 흩어져 있는 남아있는 그 양들의 무리들에게 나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이 세상 모든 불쌍한 양떼들을 살려주신 그 살려주신 영원한 생명의 복음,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발걸음에 아멘하고 따라서는 우리 하나님 사람들 모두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